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. 오늘은 농장에 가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일어나면 농장으로 많이 가서 놀러 다니기도 하고 영상도 찍어 오고 하는데, 오늘은 저희 베란다에서 집에 있는 아이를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자, 예쁜 집에 한번 자기 집 찾아주려고 합니다. 자, 둥근잎 비치 후리대죠. 또 분갈이 하는 게 많이 서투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오늘 요 예쁜 둥근잎 비치 후리대를 또 자기 집에다 한번 심어볼까 하고요. 자, 요렇게 목대가 튼실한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미스 대표님께서 주신 아이인데요. 상당히 건강하고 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는 이 묵으면 묵을수록 잎장이 얼굴이 이렇게 작아지면서 진짜 꽃처럼 예쁜 아이가 바로 또 요 아이잖아요. 자, 얼굴 좀 보세요. 이렇게 다물어지면 진짜 예쁜 아이예요. 자, 둥근잎 비치 후리대 예전에 키웠다가 한번 보내고 한번 또 한번 심어 보려고요. 이 아이는 군생이에요. 적신군생이에요. 자, 얼굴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두군생입니다. 자, 잎장 끝에서부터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요. 자, 상당히 건강하고, 자, 이 아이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. 자, 줄리아나 무지개 다육에서 상당히 이 아이가 인기가 좋은 그런 아이인데요. 와, 구독자님께서 상당히 이 아이를 많이 구매들 해 주셨죠. 저도 이 아이를 하나를 데리고 왔는데요. 와, 너무 예뻐요. 자, 오늘 예쁜 화분에다 한번 심어 볼게요. 이 화분 좀 보세요. 진짜 예쁘죠. 제가 요 두 개를 이렇게 쌍둥이로 데리고 왔는데요. 제가 요 화분 예쁘다고 했더니, 자, 요거 무지개 대표님께서 자, 요 아이를 줄리아나 심으라고 요거를 두 개를 주셨는데요. 너무 예쁘죠. 깊은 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자, 줄리아나도 빨갛고 요 화분도 이렇게 빨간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자, 여기다가 심어 놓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둥근잎 비치 후리대부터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자, 꾹꾹 눌러주고요. 와우, 나왔어요. 분갈이 하는 거 재밌어요. 조금 서투르긴 하지만 또 분갈이 해서 예쁜 분에 옮겨주면 또 흡족합니다. 흙은 다 털어주겠습니다. 뿌리가 상당히 건강해요. 둥근잎 비치 후리대 진짜 다져주면 예쁜 아이죠. 완전히 꽃이에요, 이 아이.
자, 끝에 있는 뿌리만 조금 이렇게 잘라주고 또 한번 심어 보려고요. 여기다가 심어 보겠습니다. 이 아이도 털어 볼게요. 줄리아나입니다. 아우, 흙 좀 보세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 아이도 뿌리가 건강해요. 저는 다육이 키우면서 예뻐지는 것도 물론 예뻐요. 그런데 하엽 띄워주고 물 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물 주면은 다육이들이 얼마나 시원할까, 얼마나 맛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또 물을 이렇게 자주 주게 되는데요. 그래서 저희 집 아이들이 막 콩나물 자라듯이 웃자라는 아이들이 참 많아요. 자꾸 쳐다보고 있으면 물 달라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물 조금 주고 또 조금 주고 그러다 보면 <laughs> 나중에는 <laughs> 물러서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근데 얘네들은 물 주면 안 돼요. 진짜 물 아껴서 주셔야 돼요. 근데 저는 그러질 못해요. 쳐다보면 물 달라고 하는 것 같아서 또 주게 되고 또 주게 되고. 아우 진짜. 마사 조금 넣어볼게요. 마사 넣고요. 흙도 조금씩 다져주고요. 요렇게 심으면 될까요? 자, 가운데다 좀 목대를 좀 깊이 묻었어요. 자, 묶고서 나중에 조금 뽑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뒤쪽에도 흙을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. 탁탁 털어주고요. 자, 흙 고루고루 들어가게 조금 털어주고 위에 자, 조금 당겨서 자, 조금 뽑았어요. 수저 끝으로 흙 좀 조금 다져주겠습니다. 어메, 점점 삐뚤어지는 것 같아. 어메, 자리가 제대로 잡아졌나요?
자, 조금씩 더 흙 다져주겠습니다. 이 아이 빨개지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줄리아나를 한번 심어봤습니다. 좀 실그러진 것 같아. <laughs> 좀 실그러진 것 같네. 자, 여기도 둥근잎 비치 후리대 심어 볼게요. 꼭꼭꼭꼭 흙 다져주겠습니다. 가운데다가 목대가 깊어가지고 이 아이는 조금 이렇게 깊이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목대를 조금 깊이 심어 보겠습니다. 가만히 있어봐. 이렇게 흙 채워주겠습니다. 화분도 빨간 꽃이고 또 이 둥근잎 비치 후리대 끝에서부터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들어오면 화분하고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이 화분 예쁘다고 했더니 어메나. 자, 요렇게 예쁜 아이를 소림마사도 위에다 올려주겠습니다. 한쪽으로 쏠렸나? 이쪽으로. 이렇게 해서 또 둥근잎 비치 후리대도 한번 심어봤습니다. 먼지도 한 번씩 털어주고요. 자, 이 분갈이 하나에는 한 4일 있다가 물 한번 주겠습니다. 빨간 꽃하고 또 이쪽에 자, 잎장 끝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니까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정리 한번 하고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. 목대가 있어가지고 자, 이렇게 심었어요. 근데 줄리아나가 자리가 잘 잡아졌나요? 약간 좀 삐뚤어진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렇게. 자, 줄리아나도 요 화분하고 요 빨갛게 자, 물드는 색하고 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요 아이가 조금 물들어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도 예쁜 아이들을 또 분갈이를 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저희 집에서 김 먹은 거거든요. 김 먹은 건데 이렇게 모았다가 잘라가지고 밑에 물받이로 놓으면 진짜 좋거든요. 요거 자른 거거든요. 자, 요거 잘라가지고 화분 밑에다 깔아 놓으면 물 빠져도 물받이도 되고, 요거는 두부 먹은 겁니다. 자, 두부 먹은 거 요것도 잘라서 큰 화분에 요거 받쳐주면 좋거든요. 재활용으로 쓰면 좋아요. 이것도 큰 두부예요. 자, 이 밑에 이렇게 물받이로 놓으면은 물 주었을 때 또 물받이도 되고 또 흙 빠져나오는 거 그런 것도 자, 방지도 되고 그래서 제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다 잘라가지고 이 밑에다 이렇게 다 받쳤거든요. 근데 이런 거 모아놨다가 잘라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 버리지 마시고, 자, 요거도 두부예요. 아주 각이 져가지고 사각 화분 밑에 깔기는 딱 좋거든요. 자, 요 밑에도 자, 이렇게 분갈이를 해가지고 이렇게 화분 올려놓으면 물 빠져도 괜찮고 또 흙이 빠져도 밑으로 빠져나가지 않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또 굳이 물받이를 사지 않아도 자, 이렇게 이런 걸 재활용으로 쓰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자, 두 가지 줄리아나하고 둥근이 비치 후리대를 한번 심어봤습니다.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